참 헤르메스가 하나 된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정말 멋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항상 제가 부천에프씨 천구십오의 프런트를 대표해서 말씀드리면 항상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우리 선수들도 너무나 감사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지금 팬들이 다 이동을 하고 있어요. 승부차기를 보기 위해서. 그리고 먼저 말하고 싶은 게 문기한 선수, 혹시 실축을 한 선수가 있더라도 원망하고 싶지 않아요. 너무나 잘해왔고.
그렇죠.
네.
여기까지 온 게 정말 우리 열한 명 선수도 아닌 열여덟 명 그리고 또 우리 함께하는 선수들이 한마음 한뜻이기 때문에
네. 자, 첫 번째 키커 닐손 주니어입니다. 심판의 휘슬을 기다리고 있고 우리는 닐손 주니어 믿습니다. 침착하게 원래 실력대로 닐손, 닐손 주니어, 닐손 주니어 다가갑니다. 닐손 주니어, 닐손 주니어 슛! 골! 닐손 주니어! 홍정남 선수가 막을 수가 없었죠. 이런 코스로 가면.
오늘 경기 첫 번째 골망이 갈라졌네요.
네. 그리고 닐손 주니어 선수가 류원우 선수에게 가서 따뜻하게 포옹을 해줍니다. 너무나 감동적입니다.
나의 승리를 너에게 전달해주겠다, 뭐 이런 얘기.
네. 이렇게 하면 부담스러운 거는 전북현대 키커입니다. 네. 전북의 첫 번째 키커는
동국 선수.
이동국 선수입니다. 자, 류원우 믿습니다. 류원우 선수. 당신 혼자가 아닙니다. 류원우 선수 당신을 믿습니다. 꼭 이동국, 이동국, 주심 주심, 이동국!
아, 방향을 잡았는데
아, 방향을 잡았는데 괜찮습니다. 류원우 선수 컨디션 좋은 것 같아요. 방향을 맞췄고 좋습니다. 괜찮습니다. 두 번째 키커 부천에프씨의 에이스 바그닝요입니다. 바그닝요 선수 침착하게 마무리를 잘 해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부천의 두 번째 키커 바그닝요 천천히 다가갑니다. 바그닝요, 바그닝요, 바그닝요 슛! 골! 바그닝요!
완전히 속였어요.
지금 홍정남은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요. 우리 류원우 참 이 골을 성공한 선수들이 골키퍼 류원우에게 다가가서 참 격려해주는 모습이 너무나 감동적이고 참 우리가 원팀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전북의 두 번째 키커 김보경입니다. 류원우 선수 첫 번째 이동국 선수와의 대결 때 괜찮았습니다. 우리 류원우가 하나 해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류원우, 김보경, 김보경, 류원우 슛!
아,
아, 이 두 팀의 결과는 정말 모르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이런 얘기가 되나요? 창수형. 창수형을 외쳐보고 싶어요. 진짜 너무나 동생들에게 큰 힘이 되어준 우리 진창수 선수. 맏형으로서
우리 형은 창수 형이죠.
우리 형 창수형. 네. 긴장 안 해도 됩니다. 김, 진창수 선수 믿습니다. 진창수 달려갑니다. 진창수. 진창수 슛! 아! 괜찮습니다. 진창수 선수. 우리 류원우 선수에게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잘했습니다. 오늘 후반 교체 투입돼서 너무나 멋진 모습 보여줘서 진창수 선수 고개 숙이지 않아도 됩니다. 우리 선수들 박수 많이 쳐줬으면 좋겠어요. 박은희 선수가 마중을 나와줍니다. 자, 전북의 세 번째 키커 김진수입니다. 우리 류원우를 한 번 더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류원우 선수가 한 골 막아줄 것 같습니다.
류원우, 김진수, 김진수, 류원우 슛!
아!
아!
나왔어요!
아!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김진수 선수가 오늘 경기 내내 필드 플레이를 할 때에는 우리 안태현에게 막히고 안태현 귀신이 따랬던 것 같아요.
네.
부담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우리 골문을 많이 벗어났습니다. 김진수 선수.
지금 제일 안도하고 있을 사람이 창수 형이 아닌
예, 안, 진창수 선수겠죠. 자, 이 두 팀 정말 쉽게, 쉽게 결론이 안 납니다. 자, 부천의 세 번째 키커, 우리의 든든한 수비를 책임지고 있는 임동혁 선수입니다.
임동혁 선수.
믿습니다. 임동혁 선수, 배짱 있게 시원하게 슈팅했으면 좋겠습니다. 임동혁, 임동혁, 임동혁 슛! 골! 임동혁! 임동혁이 침착하게 성공시킵니다. 자, 지금 느낌이 이상하게, 모르겠어요.
지금 또 홍정환 선수가 네, 네.
제 느낌이. 정혁 선수가 사실 게임을 뛰시려면 안 됐죠. 아마도 승부차기를 생각하고 교체를 했던 것 같은데, 류원우 선수가 이번에는 직접 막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뒤쪽에서 지금, 네. 그렇죠. 너무 가까이에 가시면 안 되죠. 사진 기자분들께서. 자, 류원우는 다른 생각하지 말고 이 싸움만 생각하면 됩니다. 정혁과의 승부 할 수 있습니다. 부천FC. 류원우는 혼자가 아닙니다. 제발. 정혁 슛! 맞아! 류원우! 류원우가 선방 슈퍼세이브!
막았어요!
류원우, 헤르메스를 향해 엄지손가락을 들어올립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제가 느낌 이상하다 했잖아요. 정혁 선수 이상하다 했는데, 자, 아, 네, 삼 대 이죠.
지금 저희가 선축이기 때문에 삼 대 이란 말이에요. 네. 마지막 다섯 번째 키커요.
지금 이 선수가 넣으면, 넣으면 어떻게 되죠?
넣으면 끝납니다.
끝납니다. 자, 넣으면 끝납니다.
넣으면 끝납니다.
김영남. 오늘 아마 이 운동장에 발자국을 표시했다면 김영남 선수가 가장 많은 발자국을 찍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김영남, 할 수 있습니다.
넣으면 경기가 끝납니다.
김영남! 김영남! 긴장하지 말고 김영남. 김영남, 김영남, 슛! 골! 예!
이겼어요!
부천이 십육 강을 갑니다.
맙소사!
아, 이게
이겼어요!
부천FC. 전주는 부천에게 승리의 땅입니다.
기적입니다.